너 같은 거지가 감히 뭘 안다고 지껄여?
박미영이 검붉은 와인을 정숙의 머리에 부어버리는 순간 고등학교 시절의 악몽이 되살아났어요. 가난했던 점심시간, 뒤에서 들려오던 비웃음, 그리고 참을 수밖에 없었던 굴욕들. 하지만 이번에는 달랐습니다. 정숙은 와인을 뒤집어 쓴 채로도 조용히 그러나 단호하게 맞서고 있었거든요.
여보, 지금 뭐 하는 거야? 김정숙 부장판사님께.
갑작스럽게 울려 퍼진 외침과 함께 동창회장은 순식간에 아수라장이 되었습니다. 방금 전까지 정숙을 조롱하던 박미영과 최지연이 바닥에 무릎을 꿇었습니다. 자신들의 남편마저 그녀 앞에서 90도로 고개를 숙이고 있었어요. 과연 30년 전 아픔을 가졌던 소녀에게 무슨 일이 있었던 걸까요? 지금 바로 함께 들어보시죠. 시청 전 혹시 구독과 좋아요 잊지 않으셨나요? 꼭 한번 눌러주시면 당신의 하루에 따뜻한 기적과 행운이 찾아올 거예요. 서울 시내 한 조용한 카페에서 김정숙은 혼자 앉아 커피를 마시고 있었습니다. 평범한 직장인처럼 보이는 그녀의 모습에서는 특별할 것 하나 없어 보였죠. 검은색 정장에 단정한 헤어스타일, 소박한 액세서리까지 주변 사람들처럼 그저 하루하루를 살아가는 평범한 사람 같았어요. 하지만 그녀의 마음속 깊은 곳에는 아직도 치유되지 않은 상처가 자리 잡고 있었습니다. 학창시절 가난한 집안 형편 때문에 늘 초라한 모습이었던 그녀를 괴롭혔던 기억들이 말이에요. 특히 박미영과 최지연이라는 두 명의 가해자들은 그녀에게 끔찍한 트라우마를 남겼죠. 아직도 선명하게 기억납니다. 고등학교 2학년 때였어요. 점심시간에 급식실에서 일어난 일이었죠. 정숙이 혼자 조용히 밥을 먹고 있는데 박미영이 다가와서는 갑자기 소리를 질렀어요. 너 같은 애가 뭘 안다고. 그리고는 아무 이유 없이 급식용 우유를 그녀의 머리에 부어버렸습니다. 하얀 우유가 머리카락을 타고 얼굴로, 옷으로 흘러내렸어요. 온 급식실의 시선이 정숙에게 집중되었고 아이들은 웅성거리며 수군댔죠. 그 순간의 굴욕감과 수치심을 정숙은 평생 잊을 수 없었습니다. 옆에서 최지연이 깔깔거리며 웃더니 정숙의 가방에서 교과서를 꺼내 찢어버렸어요. 어머, 미안해. 실수였어. 하면서도 전혀 미안해하지 않는 표정이었죠. 오히려 더 신이 난 것처럼 보였습니다.
정숙은 그때 아무 말도 할 수 없었어요. 너무 충격적이었고 무엇보다 무서웠거든요. 온몸이 떨렸지만 꾹 참아야 했습니다. 울면 더 놀림감이 될 것 같았거든요. 그저 고개를 숙이고 젖은 머리카락을 손으로 쓸어 넘기며 자리를 떠날 수밖에 없었어요. 그 일은 한 번으로 끝나지 않았습니다. 그 이후로 박미영과 최지연은 틈만 나면 정숙을 괴롭혔어요. 복도에서 지나가다가 일부러 어깨를 밀치기도 하고 체육 시간에는 공을 던져서 얼굴에 맞추기도 했죠. 심지어는 정숙의 책상에 낙서를 해놓고 가기도 했습니다. 가장 힘들었던 건 아무도 도와주지 않았다는 것이었어요. 다른 아이들은 모른 척했고 선생님들도 별다른 관심을 보이지 않았습니다. 정숙은 그런 상황에서 혼자 견뎌내야 했어요. 집에 가서도 부모님께 말씀드릴 수 없었죠. 괜히 걱정만 끼쳐드릴 것 같았거든요. 그때의 기억들이 30년이 지난 지금도 정숙을 괴롭혔습니다. 가끔 꿈에서도 그 장면들이 나타났어요. 박미영과 최지연의 비웃는 얼굴, 머리 위로 쏟아지는 차가운 우유, 찢어진 교과서, 모든 것이 생생했습니다. 커피잔을 손에 든 정숙의 손이 살짝 떨렸어요. 이런 자신의 모습이 싫었습니다. 아직도 과거에 얽매여 있는 자신이 한심하게 느껴졌죠. 분명 많은 시간이 흘렀고 그녀도 변했는데 왜 여전히 그때의 기억에 사로잡혀 있는 걸까요? 정숙의 핸드폰에서 카톡 알림음이 울렸습니다. 처음에는 별 관심 없이 확인했지만 메시지 내용을 본 순간 그녀의 표정이 굳어졌어요. 고등학교 동창회 단체 카톡방 초대 메시지였거든요. 안녕하세요. 고등학교 졸업 30주년 기념 동창회를 개최합니다. 많은 분들의 참석 부탁드려요. 정숙은 별다른 감정 없이 메시지를 읽었습니다. 하지만 참석자 명단을 확인하는 순간 심장이 빠르게 뛰기 시작했어요. 그곳에는 가장 만나고 싶지 않았던 두 사람의 이름이 선명하게 적혀 있었거든요. 박미영, 최지연. 정숙은 순간적으로 숨이 막히는 것 같았습니다. 30년이 지났지만 그 이름들만 봐도 여전히 가슴이 두근거렸어요. 커피잔을 놓고 깊게 숨을 들이마셨지만 쉽게 진정되지 않았죠. 동창회는 다음 주 토요일 강남의 한 고급 호텔에서 열린다고 했습니다.
벌써 20명 넘는 사람들이 참석 의사를 밝혔고 그 중에는 정숙과 친했던 몇몇 친구들의 이름도 보였어요. 하지만 박미영과 최지연의 이름이 보이는 순간 다른 모든 것이 눈에 들어오지 않았습니다. 정숙은 핸드폰을 내려놓고 창밖을 바라봤어요. 마음이 복잡했습니다. 참석하지 않으면 되는 일이었지만 그것 또한 도망치는 것 같아서 마음이 편하지 않았거든요. 평생 그들을 피해서 살아야 할까요? 그런 자신이 너무 초라하게 느껴졌습니다. 집으로 돌아가는 지하철 안에서도 정숙의 머릿속은 온통 동창회 생각뿐이었어요. 과연 그들을 다시 만날 용기가 있을까요? 30년이 지났지만 그들은 여전히 예전 그대로일까요? 아니면 시간이 흘러서 많이 변했을까요? 하지만 무엇보다 자신이 걱정되었습니다. 그들을 보는 순간 다시 그때의 무력한 학생으로 돌아가 버릴까봐 두려웠어요. 또다시 아무 말도 못하고 당하기만 할까봐 걱정되었죠. 집에 도착한 정숙은 거울 앞에 서서 자신의 모습을 바라봤습니다. 30년 전의 그 소녀와는 분명 다른 모습이었어요. 하지만 마음속 깊은 곳에는 여전히 그때의 상처받은 소녀가 남아있는 것 같았습니다. 그날 밤 정숙은 잠들지 못하고 천장을 바라봤어요. 과거의 기억들이 파노라마처럼 스쳐 지나갔습니다. 하지만 동시에 다른 생각도 들었어요. 자신은 더 이상 그때의 무력한 학생이 아니라는 것 말이죠. 세월이 흘렀고 그녀도 많이 변했습니다. 새벽 무렵 정숙은 결심했습니다. 동창회에 참석하기로 말이에요. 더 이상 과거에서 도망치지 않겠다고 다짐했어요. 물론 두렵기는 했지만 이번이 진정으로 과거를 털어낼 수 있는 마지막 기회라고 생각했습니다. 다음 날 아침 정숙은 떨리는 손으로 참석 의사를 밝혔습니다. 참석하겠습니다라는 짧은 메시지를 보내고 나서야 비로소 마음이 조금 가벼워졌어요. 동창회까지 일주일. 정숙에게는 마치 전쟁을 앞둔 것 같은 시간이었습니다. 겉으로는 평소와 다름없이 일상을 보냈지만 마음속으로는 계속해서 그날을 준비하고 있었거든요. 정숙은 자신만의 방식으로 마음의 준비를 했습니다. 화려한 드레스나 명품으로 치장하는 대신 자신의 품격을 드러낼 수 있는 옷을 신중하게 선택했어요. 차분한 베이지색 원피스에 진주 목걸이, 그리고 단정한 구두. 과시하려는 것이 아니라 자신을 존중하는 마음에서 선택한 것들이었죠. 거울 앞에서 옷을 입어보며 정숙은 생각했습니다.
이번에는 다를 거라고 말이에요. 30년 전에 그 무력한 소녀가 아니라 이제는 당당하게 자신의 목소리를 낼 수 있는 사람이 되었다고 스스로에게 다짐했어요. 동창회 당일 오후 정숙은 천천히 준비를 마쳤습니다. 마지막으로 거울을 보며 깊게 숨을 들이마셨어요. 심장이 빠르게 뛰고 있었지만 예전처럼 도망치고 싶다는 생각은 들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이제야 진짜 자신과 마주할 시간이 왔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호텔에 도착한 정숙은 로비에서 잠시 멈춰섰습니다. 이곳 어딘가에 박미영과 최지연이 있을 거라는 생각에 잠시 긴장이 되었어요. 하지만 이미 여기까지 온 이상 뒤로 물러설 생각은 없었습니다. 동창회장에 들어선 정숙은 조용히 한쪽 구석에 자리를 잡았습니다. 이미 많은 동창들이 도착해 있었고 여기저기서 반가운 인사들이 오가고 있었어요. 몇몇 친구들이 정숙을 발견하고 다가와 인사를 나누었지만 그녀의 시선은 계속해서 입구를 향하고 있었죠. 얼마 후 동창회장 문이 열리며 화려한 옷차림의 두 여자가 들어왔습니다. 박미영과 최지연이었어요. 30년의 세월이 흘렀지만 정숙은 한눈에 그들을 알아볼 수 있었습니다. 여전히 거만한 표정과 과시적인 몸짓은 예전 그대로였거든요. 박미영은 명품 브랜드로 온몸을 치장하고 있었어요. 값비싼 핸드백과 반지들이 그녀의 손목과 손가락을 장식하고 있었죠. 최지연 역시 마찬가지였습니다. 두 사람 모두 자신들의 부와 지위를 과시하려는 듯한 모습이었어요. 그들은 동창회장에 들어서자마자 주변 사람들에게 큰 소리로 인사를 건넸습니다. 어머, 너무 오랜만이야. 우리 진짜 안 늙었지? 하며 자신들이 주인공인 양 행동했어요. 박미영의 시선이 구석에 앉아있는 정숙에게 닿았습니다. 순간 그녀의 얼굴에 비웃음이 스쳤어요. 최지연도 정숙을 발견하고는 박미영의 귀에 뭔가를 속삭였죠. 두 사람이 킥킥거리며 웃는 모습을 보니 정숙의 가슴이 다시 두근거리기 시작했습니다. 잠시 후 박미영과 최지연이 정숙에게 다가왔어요. 어머, 이게 누구야? 김정숙 아니야? 박미영이 과장된 놀라움을 표현하며 말했습니다. 진짜 정숙이네. 야, 너 여전히 그렇게 수수하게 입고 다니는구나. 최지연이 정숙의 옷차림을 훑어보며 비아냥거렸어요. 정숙은 침착하게 일어서서 인사했습니다. 안녕, 미영아, 지연아. 오랜만이야.
어휴, 우리는 정말 많이 변했는데 넌 여전하네. 아직도 그렇게 촌스럽게 입고 다녀. 박미영이 정숙의 단정한 원피스를 보며 코웃음을 쳤어요. 우리는 지금 남편 덕분에 돈 걱정 없이 잘 살고 있는데 넌 아직도 힘든 세상 꾸역꾸역 혼자 살고 있구나. 최지연이 동정하는 척하며 말했습니다. 박미영이 자랑스럽게 말을 이었어요. 우리 남편은 대형 로펌에서 일하는 변호사야. 이준호라고 혹시 들어봤을 수도 있을걸? 아주 유명한 변호사거든. 내 남편도 검사야. 김상현이라고. 정말 능력 있는 사람이지. 최지연도 질세라 자랑했어요. 두 사람은 번갈아가며 자신들의 남편 자랑을 늘어놓았습니다. 명품 가방이 얼마인지, 어떤 고급 레스토랑을 자주 가는지, 해외여행은 얼마나 자주 다니는지, 마치 정숙을 압도하려는 듯이 말이에요. 정숙은 조용히 그들의 말을 들었습니다. 예전 같았으면 주눅이 들어서 아무 말도 못했을 텐데 이상하게도 이번에는 마음이 평온했어요. 오히려 그들의 모습이 안쓰럽게 느껴지기까지 했습니다. 분위기가 점점 달아오르자 박미영이 더욱 도발적으로 나왔습니다. 참, 그런데 넌 아직도 혼자야? 결혼은 언제 할 거야? 너 정말 아직도 솔로야? 최지연이 과장된 놀라움을 표현했어요. 정숙은 차분하게 대답했습니다. 난 혼자 사는 게 편해. 어머머, 그러니까 남자친구도 없다는 거네? 박미영이 킥킥거리며 웃었어요. 우리는 남편 덕분에 당당하게 사는데 넌 누구한테 기대서 살려고? 혼자 힘으로만 사는 척하는 게 제일 불쌍해. 최지연이 동정하는 척하며 말했죠. 그때 박미영이 갑자기 큰 소리로 선언했습니다. 아, 맞다. 이따 우리 남편들이 데리러 오기로 했어. 구경들 잘해. 주변 사람들의 시선이 그쪽으로 몰렸어요. 박미영과 최지연은 더욱 우쭐해졌습니다. 우리 남편들 보면 깜짝 놀랄걸. 정말 잘생기고 능력 있거든. 박미영이 자랑스럽게 말했어요. 넌 평생 그런 남자들이랑은 인연이 없을 것 같은데? 최지연이 비웃으며 덧붙였죠. 정숙은 이제 참을 수 없었습니다. 조용하지만 단호한 목소리로 말했어요. 나는 남에게 기대서 사는 것이 아니라 내 힘으로 당당하게 사는 사람이야. 너네처럼 남편이라는 껍데기에 기생하며 사는 것보다 훨씬 가치 있는 삶이라고 생각하는데.
정숙의 예상치 못한 반박에 박미영과 최지연의 얼굴이 일그러졌어요. 뭐? 얘가 지금 뭐라고 한 거야? 박미영이 화를 내며 소리쳤습니다. 너 아직도 그때처럼 당해봐야 정신 차리겠니? 최지연이 위협적으로 말했어요. 순간 30년 전의 기억이 되살아났습니다. 박미영이 테이블에 놓인 고급 와인병을 집어들었어요. 정숙은 그 순간을 예감했지만 피하지 않았습니다. 너 같은 년이 감히 우리한테 대들어? 박미영이 와인을 정숙의 머리 위에 쏟아부었습니다. 30년 전 우유 대신 이번에는 붉은 와인이었어요. 차가운 액체가 머리카락을 타고 얼굴로, 옷으로 흘러내렸습니다. 동창회장이 순식간에 조용해졌어요. 모든 사람들의 시선이 와인을 뒤집어 쓴 정숙에게 집중되었습니다. 하지만 이번에는 달랐어요. 정숙은 고개를 숙이지 않고 꼿꼿이 있었거든요. 바로 그때 동창회장 문이 열리며 두 명의 남자가 들어섰습니다. 정장을 말끔히 차려입은 중년 남성들이었는데 한 명은 서류 가방을 들고 있었고 다른 한 명은 검찰 배지를 달고 있었어요. 그들이 동창회장 안을 둘러보다가 와인을 뒤집어 쓴 채 꼿꼿이 서 있는 정숙을 발견하는 순간 그대로 굳어버렸습니다. 저기, 혹시 서류 가방을 든 남자가 떨리는 목소리로 말을 시작했어요. 김정숙 부장판사님. 검찰 배지를 단 남자가 충격에 빠진 목소리로 외쳤습니다. 박미영과 최지연이 뒤돌아보니 자신들의 남편인 이준호 변호사와 김상현 검사였어요. 그들의 얼굴은 창백해져 있었습니다. 이준호 변호사가 들고 있던 서류를 떨어뜨리며 다급하게 아내에게 달려왔어요. 당신 지금 뭐 하는 거야? 김정숙 부장판사님께 이게 무슨 짓이야? 김상현 검사도 마찬가지였습니다. 최지연, 너 완전히 미쳤구나. 두 남자는 자신들의 아내를 거세게 말리며 정숙에게 90도로 허리를 숙여 사과했어요. 죄송합니다. 부장판사님. 정말 죄송합니다. 아내가 실수했습니다. 용서해 주십시오. 동창회장의 모든 사람들이 상황을 파악하기 시작했어요. 와인을 뒤집어 쓰고도 품위를 잃지 않고 서 있는 정숙이 바로 서울중앙지방법원의 부장판사라는 사실을 말이에요. 부장판사? 설마 그 유명한 김정숙 판사? 진짜야? 우리 학교 출신이었어? 사람들의 웅성거림이 점점 커졌습니다. 박미영과 최지연은 얼굴이 새하얗게 질려서 말을 잇지 못했어요.
이준호 변호사가 떨리는 목소리로 말했습니다. 부장판사님, 죄송합니다. 제 아내가 정말 실수가 아니었어요. 정숙이 차분하지만 단호하게 말했어요. 명백한 고의였습니다. 김상현 검사도 식은땀을 흘리며 사과했어요. 부장판사님, 정말 죄송합니다. 제가 아내를 제대로 교육시키지 못해서. 박미영과 최지연은 남편들마저 자신들을 외면하자 완전히 무너져 버렸습니다. 바닥에 무릎을 꿇고 눈물을 쏟으며 싹싹 빌기 시작했어요. 정숙아, 미안해. 정말 미안해. 박미영이 울먹이며 매달렸어요. 우리가 잘못했어. 제발 용서해줘. 최지연도 마찬가지였습니다. 하지만 정숙은 차갑게 그들을 내려다봤어요. 30년 전에는 할 수 없었던 일이었죠. 그때는 당하고만 있어야 했지만 이제는 달랐습니다. 내가 사과를 받아야 할 이유가 판사라서인 줄 알아? 정숙이 조용하지만 단호하게 말했어요. 박미영과 최지연이 고개를 들어 정숙을 바라봤습니다. 내가 판사가 아니었더라도 그 누구에게든 이렇게 대하면 안 되는 거였어. 가난하다고 초라하다고 해서 너네들이 나를 괴롭힐 권리는 없었던 거야. 정숙의 목소리에는 30년간 쌓인 감정이 담겨 있었어요. 그리고 내가 지금 흘리고 있는 이 와인은 단순한 와인이 아니야. 폭행과 명예훼손에 대한 증거가 될 거야. 동창회장이 완전히 얼어붙었습니다. 정숙의 차분하지만 날카로운 말에 모든 사람들이 숨을 죽이고 있었어요. 우리가 정말 잘못했어. 박미영이 떨리는 목소리로 말했지만 정숙은 흔들리지 않았습니다. 30년 전에도 건성으로 미안하다고 했지. 하지만 그 다음 날에도 그 다음 주에도 똑같은 일을 반복했어. 진심으로 미안했다면 오늘 이런 일은 일어나지 않았을 거야. 정숙은 고개를 숙이고 있는 그들을 차갑게 내려다봤어요. 이준호 변호사와 김상현 검사는 얼굴이 새파랗게 질려서 아무 말도 할 수 없었어요. 자신들의 경력에 치명적인 타격이 될 수 있는 상황이라는 것을 잘 알고 있었거든요. 부장판사님, 제발. 이준호 변호사가 간신히 말을 꺼냈지만 정숙은 손을 들어 제지했습니다.
진심으로 사과할 생각이라면 변호사와 함께 법원에서 만나겠습니다. 정숙의 한마디에 동창회장은 완전한 정적에 휩싸였어요. 그 누구도 감히 말을 꺼낼 수 없었습니다. 박미영과 최지연은 더 이상 말도 할 수 없었어요. 그저 바닥에 엎드려 흐느끼기만 했죠. 30년 전에는 강자였던 그들이 이제는 가장 약한 존재가 되어버린 순간이었습니다. 정숙은 마지막으로 주변을 둘러봤어요. 동창들의 놀란 얼굴, 남편들의 절망적인 표정, 그리고 바닥에 엎드려 있는 가해자들까지 모든 것이 한눈에 들어왔습니다. 30년이라는 시간이 흘렀지만 어떤 사람들은 전혀 변하지 않는다는 걸 오늘 확인했어. 하지만 다행히 나는 변했고 더 이상 당하고만 있지 않을 거야. 정숙은 천천히 동창회장을 나서기 시작했습니다. 와인으로 젖은 옷을 입고 있었지만 그 어느 때보다 당당한 모습이었어요. 이준호 변호사와 김상현 검사가 뒤따라오며 계속 사과했지만 정숙은 뒤돌아보지 않았습니다. 부장판사님, 정말 죄송합니다. 제발 한 번만 용서해 주십시오. 이준호 변호사가 간절하게 말했어요. 저희가 어떻게든 보상을 해드리겠습니다. 김상현 검사도 마찬가지였죠. 하지만 정숙은 그들의 말에 답하지 않았습니다. 대신 호텔 로비에 도착해서야 비로소 걸음을 멈췄어요. 당신들의 사과는 받지 않겠어요. 정숙이 돌아서며 말했습니다. 당신들 아내들의 사과는 법정에서 받을게요. 두 남자의 얼굴이 더욱 창백해졌어요. 당신들도 법조인이니까 잘 알겠지만 법 앞에서는 모든 사람이 평등해요. 부장판사의 아내든 변호사의 아내든 검사의 아내든 상관없이 말이에요. 정숙은 마지막으로 그들을 바라봤습니다. 호텔 밖으로 나온 정숙은 깊은 숨을 들이마셨어요. 서울의 밤 공기가 유독 상쾌하게 느껴졌습니다. 30년 동안 그녀를 짓눌렀던 무거운 짐이 마침내 벗겨진 기분이었거든요. 택시를 타고 집으로 돌아가는 길 정숙은 창밖을 바라봤어요. 도시의 불빛들이 흘러가는 모습이 아름다웠습니다. 과거의 아픈 기억들도 이제는 그저 지나간 이야기가 되었어요. 집에 도착한 정숙은 거울 앞에 섰습니다. 와인으로 얼룩진 옷과 흐트러진 머리카락, 하지만 그 어느 때보다 당당한 자신의 모습이 보였어요. 30년 전에 그 무력한 소녀는 이제 완전히 사라졌습니다. 샤워를 하며 정숙은 생각했어요. 복수가 아니었다고. 그냥 자신을 지키는 것이었다고.
법정에서의 만남도 그들을 벌주기 위한 것이 아니라 다시는 이런 일이 일어나지 않게 하기 위한 것이라고요. 그날 밤 정숙은 처음으로 편안한 잠에 들 수 있었습니다. 30년 동안 그녀를 괴롭혔던 악몽들은 더 이상 찾아오지 않았어요. 대신 밝은 미래에 대한 꿈을 꿀 수 있었죠. 다음 날 아침 정숙은 평소보다 일찍 일어나서 법원으로 출근했습니다. 법복을 입고 법정에 선 그녀의 모습은 그 어느 때보다 당당했어요. 진정한 승리는 타인을 짓밟는 것이 아니라 스스로의 힘으로 인생을 개척하고 자신을 존중하는 것임을 깨달았거든요. 그리고 그날부터 정숙은 더욱 공정하고 따뜻한 판사가 되었습니다. 자신처럼 약한 사람들을 보호하는 것이 진정한 법의 정신이라는 것을 몸소 체험했기 때문이에요. 30년의 응어리가 풀린 그날, 김정숙은 비로소 진정한 자유를 얻었습니다.